할렐루야. 성가대 찬양으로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교우들의 삶에 도우시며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약 백이십 년 전에 전북 김제에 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테이튼이라고 하는 선교사에게 복음을 받아들인 조덕삼이라고 하는 분이 자신의 집 사랑채를 교회로 내어놓았고 거기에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이 교회에서 집사를 세우게 됐습니다. 그때 자신의 집을 교회로 내놓았던 이 조덕삼 씨와 또 그 집에서 머슴살이를 했던 이자익 씨가 함께 집사가 됐습니다. 주인과 머슴이 함께 집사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 몇 년이 지난 다음에 그 교회에서 이제 장로를 세우게 돼서 투표를 하게 됐습니다. 그때 조덕삼 집사와 이자익 집사가 투표에 나서게 됐고 그 결과로는 조덕삼 집사는 떨어지고 이자익 집사가 장로가 되었습니다. 자신의 집을 교회로 내어놓았고 그리고 그 교회를 유지하는데 가장 많은 공헌을 했던 조덕삼 집사가 떨어졌을 때 사람들은 당황했습니다. 그때 조덕삼 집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겸허히 받아들여서 이자익 장로를 잘 받들고 더욱 교회를 섬기겠습니다. 나중에 장로가 된 그 조덕삼 장로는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가 된 그 이자익 장로를 그 교회의 담임 목사로 청빙해서는 함께 그 교회를 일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김제에 있는 금산교회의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복음의 역사는 주인과 머슴이라고 하는 담을 허물고 그리고 하나 되게 하는 역사로 나타났고 그 역사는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어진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에는 유대인으로 기독교인이 된 사람들과 이방인으로 기독교인이 된 사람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오늘 읽진 않았지만 십이 절에 보면 이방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보면 유대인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법조문으로 된 율법을 따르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유대인과 이방인으로 각각 다르게 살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된 것 때문에 이제 한 교회를 섬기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믿음은 같아도 살아왔던 삶이 다를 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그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화평이 되십니다. 주님은 둘로 하나를 만드시고 그리고 막힌 담을 헐어 주십니다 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살아왔던 관습과 문화 그리고 인종, 인종과 철학을 넘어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절대로 화해할 수 없는, 없을 것 같은 사람도 화해하게 하시는 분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 흔히 사용하는 물과 기름은 섞이지 않습니다. 섞이지 않는 이유는 물과 기름이 밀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함께 섞어놔도 조금만 지나면 층으로 이렇게 나뉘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물과 기름을 섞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에 계면 활성제라는 걸 넣으면 됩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세탁세제나 샴푸에 들어 있습니다. 이 계면 활성제를 사용하면 물과 기름을 섞이게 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 삶을 더욱 유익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도 화합할 수 없는 이들을 화합하게 하고 또 더 복된 삶을 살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막힌 담을 허셨다라고 하는 것은 복음이 유대인과 이방인을 차별하지 않는다라는 것이고, 또한 유대인에게는 율법의 담을 십자가로 없애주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며 담을 허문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담을 허무는 길은 어떤 길입니까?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몇 가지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성령으로 하나 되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의 관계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라는 것입니다. 즉 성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중심이 되어져서 가까워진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가까워진 삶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납니까? 사도행전에 보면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꼭 넘어야 되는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그 물질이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내게 주신 것 가운데 하나님께 온전히 구별해서 드릴 줄 아는 믿음, 이것을 가질 때 사실 믿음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게 주신 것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아까워하지 않고 베풀고 나눌 수 있는 믿음, 그것이 사실은 그 믿음을 성숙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이 물질이라고 하는 문제를 넘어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까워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십팔 절에 보니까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려 함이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둘이라고 하는 건 이방인과 유대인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그들이 믿음 안에 살아갈 때 성령의 역사는 그들을 하나로 이끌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을 보면 베드로가 욥바라고 하는 항구 도시에서 복음을 전할 때 한 가지 환상을 경험합니다. 기도하러 올라갔는데 환상이 보입니다. 그 환상의 내용은 하늘에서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려오는데 그 안에 들여다보니까 네 발 달린 각종 짐승들과 또 기는 짐승들과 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그때 베드로가 이런 대답을 합니다. 주님, 그럴 수 없습니다. 나는 어릴 때부터 이런 부정한 짐승들은 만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제가 이걸 먹을 수 있겠습니까? 그럴 때 하늘에서 음성이 또 들렸습니다. 베드로야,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부정하다고 하지 말아라. 이 일이 세 번이나 반복되고 그 어, 보자기 같은 그릇이 하늘로 올라가는 그런 환상을 보았습니다. 환상을 본 후에 베드로는 이게 무슨 의미일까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방인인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베드로를 청한다라고 하는 사람이 도착한 것입니다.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이방인 백부장입니다. 로마 군대의 장교였던 사람입니다. 이방인이 왜 유대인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합니까?
베드로는 그 고넬료의 초대를 받아서 그 집에 갔을 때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에 보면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셨던 것과 같았다라는 것입니다. 고넬료 가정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났는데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제자들이 함께 기도할 때 나타났던 성령과 똑같은 성령의 역사가 그 장에, 그 가정에도 일어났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별을 없애셨다는 것, 그리고 유대인과 이방인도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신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시는 동안 예수님은 끊임없이 복음을 통하여 이런 벽을 허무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이 예수님 찾아왔을 때 예수님은 그 안식일에 그 사람의 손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던 율법이라고 하는 한계, 그 담을 허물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물가에서 예수님만, 예수님께서는 한 여인을 만나시고 그녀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남자와 여자라고 하는 그 막힌 담도 그때 허물어 주셨습니다. 세리와 창녀들과 함께 먹고 마시면서 이 죄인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편견도 예수님 없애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통해서 이방인과 유대인의 그 한계를 없애주셨고, 그리고 사도 바울은, 바울은 이제 그 성령을 통하여 이제 우리가 모든 사람들과 하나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 되는 것, 그것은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 아니라 성령의 은혜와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유스 컨퍼런스에 제가 한국 측 실무 책임자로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약 삼십여 개국에서 삼백 명이 넘는 지도자들과 학생들이 이 컨퍼런스에 참여를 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각각 다른 비행기 편으로 인천으로 도착하는데 그분들을 각각 이제 픽업해서 행사 장소로 모이게 하는 것부터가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일정 내내 이 행사를 진행하는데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몰랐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음식을 좋아할지 몰라서 이제 식사로 뷔페를 준비했는데 삼백 명인데 넉넉하게 오백 인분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오백 인분이 금방 사라지는 걸 경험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뷔페에 가면 두 번 먹든지 많으면 세 번 먹으면 그만 먹습니다. 그런데 이 외국 사람들은 일곱 번, 여덟 번씩을 갖다 먹는 겁니다. 그 음식이 부족해가지고 저녁에 먹을 음식도 꺼내서 어, 먹었던 적도 있었고, 그리고 각각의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언어가 너무나 각각 달라서 어려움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마지막 집회를 하게 됐습니다. 그때 세계 각국에서 모인 사람들이 각각 다른 언어로 기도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각각 다른 언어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데 서로는 알아듣지 못하지만, 그런데 놀랍게 그 시간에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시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알아듣지 못하는 서로의 기도를 통해서 어, 서로 눈물을 흘리고 서로 부둥켜 안을 때 뜨거운 그런 은혜가 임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행사를 진행하면서 거의 마지막에는 탈진해 있었는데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니까 이 탈진한 제 삶에, 제 힘에 은혜로 충만케 되는 것을 경험할 수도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은 우리를 채우시며 그리고 완전히 다른 사람들도 하나로 묶어주, 묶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증거가 어떤 겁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 가장 중요한 기도의 제목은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도 다르고 또 이념도 다릅니다. 살아왔던 삶의 문화도 다르고 또 요즘으로 하면 정치적인 견해도 다릅니다. 그러나 성령은 우리를 하나로 묶어 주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하나 될 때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 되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우리 교우들의 모습을 보면 서로서로 굉장히 어, 친밀하고 또 서로에게 굉장히 친절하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에서는 서로 친하고 또 친절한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건 서로 사랑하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대해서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방인과 유대인에게는, 유대인들에게는 막힌 담이 있고 이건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은 이 담을 허물고 하나가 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오늘 우리의 가정에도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는 혈육으로서의 사랑이 있고 혈육으로서의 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혈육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이 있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사랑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이 경험한 십자가의 사랑은 어떤 것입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믿고 살만한 사람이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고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유명한 선생님의 제자로 살았습니다. 빌립보 삼 장 오 절 이하에 보면 그래서 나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사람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랬던 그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는 자리에 그, 그 자리에서 꼬꾸라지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는지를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이 어떤 의미인지도 그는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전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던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 깨어졌던 관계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라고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게 되는 그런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화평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성도의 관계도 새롭게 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십구 절 이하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권속이라는 말은 가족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우리가 믿음 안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가족으로 산다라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사랑으로 묶여진 관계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한 권사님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 권사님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어, 대학 갈 때까지는 공부에 썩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학도 어렵게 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 아들이 철이 들더니 이제 대학원을 갈 때가 됐는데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좋은 대학에, 대학원에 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 그리고 내 아들만 대학원에 들여보내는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 은혜와 축복을 함께 나눠야 되겠다라고 해서 장학금을 가지고 저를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그 장학금을 이제 학생들에게 나눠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정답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에 보면 요단 동편에 자리 잡은 세 지파가 큰 제단을 세웠습니다. 그때 요단 서편에 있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을 섬기는 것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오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제안을 합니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 십구 절에 보면 너희의 소유지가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서 우리 중에 함께 거하자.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지라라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요단강 동편과 요단강 서편으로 나누어져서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런데 요단 서편에 있는 사람들이 볼 때 요단 동편에 있는 사람들이 그 땅에 사는 사람들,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과 함께 동화돼서는 그 땅에서 어차피 어쩔 수 없이 살려다 보니까 우상을 섬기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 겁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 땅을 다 내버리고 요단강 건너서 서쪽으로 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미 분배받은 땅을 너희에게 나누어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그들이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가치는 어떤 소유의 가치보다 더 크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의 삶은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내가 누구를 도와야 하고 또 누군가는 나를 도와야 합니다. 그리고 서로 돕고 때로는 서로 울고 때로는 서로 웃으며 기도해 주는 것, 그것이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 된 성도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은혜로 하나 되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 한 교회를 세우, 섬기는 그 에베소 교회 교우들에게 바울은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에베소 교회를 섬길 때 그들은 완전한 모습으로 서 있는 것은 아닙니다. 부족한 모습, 때로는 다른 모습으로 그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목표가 있다면 함께 지어져 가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고 함께 성장하고 함께 연결되는 것, 이걸 우리는 믿음의 교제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초대교회 믿음의 교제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보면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라는 것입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는 건 말씀을 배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하기를 힘쓰고 뿐만 아니라 서로 교제하고 떡을 나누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나누고 그 말씀에 비추어진 서로의 삶을 가지고 서로 붙잡고 때로는 서로 지지해주고 또 서로는 때로는 서로를 위로해주며 그 믿음을 세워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한 교회를 섬기고 또 하나가 된다라는 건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을 통하여 서로 자라고 성장하는 데 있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서두에 알려, 어, 소개했던 이자익 목사님과 조덕삼 장로님의 이야기는 백 년을 어, 지난 후에 또 다른 이야기로 이어지게 됩니다. 교회가 처음 지어진 지 백 년 후인 이천오 년에 이자익 목사님의 전기가 출판이 돼서 출판 기념회를 열게 됐습니다. 그때 축사를 맡아준 분은 조덕삼 장로님의 손자인 전 주일대사를 지낸 조세용 장로님이었습니다. 이 장로님이 축사를 마치니까 축사 후에 이자익 목사님의 손자인 카이스트의 교수 이규환 장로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의 할아버지들께서는 정말 서로 잘 만나셨습니다. 우리 할아버지들께서 성령 안에서 하나 되고 은혜를 나누지 않았다면 오늘 우리들의 삶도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막힌 담을 헐어버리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신 우리 할아버지들께 감사합니다 라는 인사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갈 때 내 곁에서 함께 믿음의 길을 걷는 이들을 소중히 여기며 사랑하며 또 그들을 아끼며 베풀기에 힘쓰는 교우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막힌 담을 허무시고 둘이 하나 되게 하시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허물과 죄가 덮여지고 아픔과 상처가 치료되는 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대의 분열과 다툼을 치유하는 것이 성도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막힌 담을 허시고 둘을 하나로 만드시는 주님의 역사가 오늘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그 사명받아 힘써서 하나 되게 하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